아니 이게
아, 열. 더 쫄깃쫄깃한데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한국에 남아있을 시간도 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오늘은 친구들이랑 홍대를 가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일단 지금 메이크업은 다 한 상태고 지금 아직 자, 제가 잠옷 차림이잖아요. 그래서 옷을 입어야 되는데 뭘 입을지 고민이 됩니다. 치마는 그때 샀던 이 가죽 치마를 입을 건데 여기에 이제 옷을, 웃도리를 입어야 되거든요. 음, 저 오늘 이렇게 입을 거고 위에 회색 스웨터에 이렇게 가죽 치마 입을 거고 머리띠 이거 있어요. 이거 메탈 머리띠 금색깔로. 준비 끝!
여러분 저희 하이디라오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아직 안 먹었어요, 한 입도. 그래서 저희 무슨 국물 시켰냐면요. 매운 거 우유 마라랑 이거 후추탕, 그다음에 토마토탕, 하나는 맑은 탕 이렇게 시키고 아직 요만큼밖에 안 시켰는데 더 시킬 예정이에요. <laughs> 이거 케이소스 저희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건 국물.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서 생일 축하도 해주나 봐요. 제가 영상 찍고 있으니까 핸드폰 거치대를 주셨어요. 역시 최고다, 하이디라오. 여러분 저희 수타면 시켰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타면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친구랑 사주를 보고 지금 에이케이 플라자를 왔거든요. 근데 사주에서 제가 이십칠, 이십팔에 결혼을 할 수 있다고, 결혼은 있다고, 아니면 서른세 살에 있다고. 근데 제가 맨날 노래를 부르는 게 나는 스물여덟에 결혼하고 싶어. 맨날 이 소리 했거든요. 아 참. 그리고 제가 이제 프랑스에 남아서 거기서 취업을 해도 된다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덜덜 나는 한국에 귀국하고 싶었다고. <laughs> 아 어떡해. <laughs> 모르겠어.
강제 연장.
아니. <laughs> 어쨌든 재밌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음. 여기. 수연아 귀엽다잉. 음, 귀엽다잉.
오, 여기 애니메이트 여기가 유명한 데인가 봐요. 여기 친구 오타쿠인데 이거 엄청 좋아한다고 해서 잠깐 보러 왔는데 눈이 막막 돌아가네요. 좋으니? 음, 저희는 이제 배가 고파서 식당을 갈 건데 지금 일식집이랑 양식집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얘는 자꾸 사라지는데 왜 사라지는지 보면은 저기 어디 가가지고 투디 남친 보고 있더라고요.
남자친구 없어서.
여러분, 카드, 카드 뭐시기 체리지?
카드캡터 체리.
<laughs> 카드캡터 체리 아시죠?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우주.
하다다 우주 예나 추억의 만화지.
둘이 무조건 잘 돼야 돼.
맞아. 아니 결혼해 나중에. 그리고 막 자전거 타고 새로미 막 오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다다다 돌아왔어요 이랬나?
내가 제일 좋아했던 사람, 귤 선생님.
다녀왔습니다 이러잖아. 그 우주가 아니야 우주가 아니고 걔 루다가.
근데 여기 푸딩 맛있어.
진짜? 하지만 저기 현지가 찍어놓은 푸딩집에 있어.
아, 그 아래? 근데 거기 푸딩 남았어?
저 가위 하나만 주세요.
저는 여기 명란 리조또 시켰어요.
아, 이런 거 진짜 싫은 거. 아, 그래?
야.
크림 브륄레는 이렇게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일단 긁어주시고요. 이렇게 소리 들으세요. 톡톡. 그러고
빵송 듣고 있어?
아, 이 파삭 소리가 안 나.
빵송.
안녕. 몇 개 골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이요.
에휴.
음, 좀 비싸요.
음. 지갑에 구멍 나겠어요.
음.
아, 여러분 저희 친구들이랑 여기 스위테르트라는 곳에서 푸딩이랑 요거 시켰는데 맛있겠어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는데 먹고 돌아다니기만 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열두 시 좀 안 됐는데 얼른 씻고 자려고요. 그러면 내일 봐요. 오늘의 코디는 이렇게 청바지에 새로 산 탑을 입고 요 제가 잘 쓰지 않는 이 모자를 써줬습니다. 이건 진짜 몇 년 전에 쓰고 잘 안 썼던 모자인데 오늘 오랜만에 모자를 썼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남대문에 가가지고 그 제가 엄청 좋아하는 남대문 만두가 있거든요. 거기 고기만두랑 김치만두를 먹을 거예요. 제가 원래 만두를 진짜 안 먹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거기 만두를 먹고 제가 만두를 이제 조금씩 먹기 시작했다는. 그래서 거기 만두가 너무 그립기 때문에 거기 만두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훠궈를 먹었기 때문에 얼굴이 겁나 부었어요. 그래서 약간 부은 얼굴을 이렇게 모자로 <laughs> 커버를 하려고 하는데 커버가 안 돼요. 근데 뭐 어떡해. 맛있고 행복했으면 됐지. 근데 지금 이제 남대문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저기 효자손 왕만두 보이시죠? 저기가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만두집이에요. 엄청 맛있겠죠? 전 특히 이 김치만두를 엄청 좋아해요. 요 김치만두. 짠. 음, 뜨거워. 아니, 이렇게 속이 꽉 찼고요. 진짜 이거밖에 안 먹어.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지? 이거는 만두피가 엄청 쫄깃하고 그 일반적인 그 찐만두와는 다른 만두피를 가지고 있달까? 음. 얘는 피가 다른데 더 쫄깃쫄깃한데 저는 아까 그게 더 맛있어요. 뭔가 조금 더 두꺼워서 싫어요. 전 밀가루 맛이 많이 나고 두꺼운 만두, 만두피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얘는 김치만두랑 똑같은 피인데 김치만두 좀 매우면은 이제 고기만두. 저희 아빠는 이거 고기만, 어, 아빠는 고기만두만 먹지. 김치만두 조금 맵다고 고기만두만 먹는데
맛있으면 김치만두.
음, 맛있으면 김치만두도 먹는데요. 근데 <laughs> 여기 알파몽구 본점이라는데 알파몽구 온 김에 본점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아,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런 거 되게 입체적인 스티커잖아.
리본, 리본.
왜 리본?
귀엽잖아. 나비도
음. 네, 본점이 이렇게 일 층에서 이 층 구성돼 있고 또 한 층이 더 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길다. 한 층이 더 있나 봐요. 어, 이거 이쁘다. 이런 거 한지. 그치?
어, 이런 것도 있었어. 엄마 사는데도 무늬 있는 것도.
응.
근데 이렇게 칼라는 안 줬어.
이런 거 사가면은 이거 작업할 때 쓰면 좋아요.
그래, 근데 엄마가 사놓은 거 그거는 어떻게 가져가?
응.
잘라서 좀 가져가주지. 스펜이래.
귀엽다, 이것도. 근데 원래 문구점에 이런 게 파는 거였나?
여기 큰 데니까 있는 거지.
음. 잔망 루피.
이렇게 음악도 나오면서 <clears throat> 이런 거 모양도 나오고.
응. 사고 싶어?
어.
저 이거 드디어 사려고요. 맨날 애들 보조 배터리 뺏어 쓰기도 뭐하고 제가 맨날 치렁치렁한 걸 안 좋아해서 안 샀는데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이제 캐릭터 팬시 그런 거 파는 데인데 지하 일 층인데 어머머 나 눈 돌아간다. 어머 귀여운 거 많아. 어디? 엄마 눈오리 사준. 응. 이 눈오리는 엄마 거예요. 제가 사주는 거예요. 여러분 저 이거 어때요? 엄마가 이거 사라는데. 음. 진짜? 진짜 이거야?
난 이게
저 이제 커피 마시러 잠깐 여기 왔어요. 어디 카페인지는 이름을 까먹었는데 밑에 층에서 커피를 사고 그 오른쪽으로 돌아, 돌아서 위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그리고 밤에는 펍으로 변신한대요. 집에 왔더니 이렇게 택배가 와 있는데 제가 옷을 두 개 시켰거든요. 아쿠비 클럽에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이 올리브색이랑 이 소라색을 샀거든요. 제가 약간 너무 천쪼가리들밖에 없어가지고 좀 제대로 된 그, 그 옷두리를 사고 싶었어요. 일단 첫 번째 옷은 이런 느낌. 이게 등이 이렇게 포인트거든요. 근데 이뻐. 근데 팔이 좀 끼는데 이건 내가 팔에 살찐 거니까 어쩔 수 없어. 음, 약간 수건 느낌 날 법도 한데 되게 되게 이뻐요. 별로 그렇게 까실까실하지도 않고 이 포인트, 이 등이. 음, 색깔 너무 이쁜데? Good. 두 번째는 이렇게 어깨 트임 있는 탑인데 음, 길이도 괜찮고 두께도 딱인데? 음, 아주 잘 샀어요. 제가 아주 애용하는 쇼핑몰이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김치 수제비를 먹으러 왔어요. 이거 제가 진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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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김치 수제비인데 친구들이 자기 빼고 갔다고 욕할 것 같은데 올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그러니까 찍을까 말까 고민 엄청 했거든요. 근데 뭐 어떡해. 어쨌든 엄마랑 먹고 보여드릴게요. 김치 수제비. 짠! 이게 제가 진짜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김치 수제비인데 여기가 진짜 대박 맛집이에요.
진짜 밥은
짠! 저 면허 땄어요. 제가 면허 딴 걸 말을 안 했는데 왜냐면 떨어질까봐 말을 안 했어요. 근데 다행히 이번에 한 번에 붙어가지고 오늘 수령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문도 발급이 됐어요, 뒷면에. 근데 이거는 국제 면허증이랑은 다른 거래요. 그래가지고 프랑스에서는 운전을 못하고 프랑스에서 하려면은 국제 면허증을 따로 발급받아야 해요.
어, 프랑스 가기 전에 네일 바꾸려고 네일샵에 왔습니다. 선생님이 요즘 유행하는 글리터 네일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 큐빅은 제가 해달라고 했어요. 약간 포인트랄까? 넹. 음, 예쁘죠? 예쁘죠? 마음에 들어요. 저 친구가 생일 선물 미리 저 프랑스 간다고 미리 준비해줬는데 <laughs> 귀여워. 어, 너무 이쁘다. 야! 진짜 왜 그랬어? 자.
진짜 개 예쁘다. 머리핀! 나 지금 해볼게.
예뻐.
너무 예쁜데?
진짜.
고마워. 감동이야. 나 해준 것도 없는데.
여러분, 저 지금 진짜 눈물을 흘리고 싶거든요? 진짜 마음속으로는 눈물 오천만 흘렸는데 진짜 눈물이 안 나와.
왜냐면 쌉티.
<laughs> 왜냐면 쌉티. <laughs> 아, 진짜 너무 감동이야. 진짜. 응. 지금 친구가 야무지게 잘라놔서 저희 맛있게 먹을 거예요.
으깬 수준이야, 으깬 수준.
<laughs> 까놀레처럼 안 보이지만 까놀레. 내, 내 성격에 짐, 짐 싸겠니?
어이없어. 아니, 귀엽다, 이것도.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이제 씻었는데요. 집에 왔더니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가 와 있거든요. 제가 주문을 했는데 제가 핸드폰 케이스랑 키링이랑 해가지고 꾸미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엄청 귀여운 걸 샀거든요. 이렇게 홀로그램 반짝이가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를 샀거든요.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이 제가 좋아하는 쿠로미 글리터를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이 키링을 달 거예요. 여기 있는 걸 떼가지고 어울릴 것 같죠? 다 계획을 하고 산 거랍니다. 제 핸드폰 어떤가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세트에, 어메, 이렇게 세트예요. 짠! 너무 예쁘다. 여러분, 오늘은 광장시장을 왔는데 제가 원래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 광장시장을 꼭꼭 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 년 동안 오지를 못했어요. 근데 요즘 말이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아, 올까 말까 하다가 제가 가는 집만 해서 와서 먹어보려고 또 왔습니다. 제가 가는 집은 괜찮겠죠? 한번 와, 한번 광장시장 투어 해볼게요. 일단 처음으로 마약김밥을 먹을 거예요. 저는 여기 오면 마약김밥을 꼭꼭 먹거든요. 열아홉 살 때부터 마약김밥은 꼭 먹었어. 창신육회 삼 호점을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십육 개도 진짜 진짜 오랜만인데 저희는 항상 이- 여기 삼 호점을 오는 것 같아요.
막걸리 먹을 거야?
그래서 아까 사온 이 마약김밥이랑 이것도 마약김밥을 산 건데 이건 유부인 것 같, 유부초밥인 거죠. 맨날 이것만 먹었었거든요. 이건 이번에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그 육회집에서 시킨 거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김밥 먹을 때 이 소스가 진짜 마약 소스거든요. 이게 없으면 의미가 없어. 이게 진짜 존맛탱이에요. 저희 엄마랑 에리미가 술쟁이여서 막걸리도 이렇게 하나 시킬게요.
여러분 아시죠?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비벼야 됩니다. 하지만 전 답답해서 수저를 써요. <laughs>
제 사시미랑 이렇게 육회랑 여기 낙지 탕탕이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음, 아주 맛있어요.
떡까지. 이거 순이네 빈대떡이죠, 엄마? 음, 맛있겠다.
이거 조금 섞은가? 나도 조금 짜진 게 나 김밥, 김밥일 것 같아.
소스가 옛날보다 살짝 짜졌어. 조금. 옛날엔 살짝 더 달달했거든. 육회.
이거 김밥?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사시미. 이거죠, 이거. 음, 맛있다. 막걸리 한잔 할게요. 어, 맛있잖아? 산낙지. 산낙지 좋아하시나요? 전 옛날에 엄청 많이 먹었는데 요즘 잘 안 먹어.
강세리가 한창 그
와우, 클리어.
보리밥
만두 봐.
잡국수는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물냉면 하나랑 만두국 먹을까?
그래도 되고 너.
제 만두국으로 해장을 해야 된대요, 친구가. 육회 다 먹고 나와가지고 만두국 먹겠대. 그래가지고 만두국 먹고 저는 물냉면 시켰어요.
가 돼 있는 건가?
여기 의자가 엉따가 좋아요. 여기 엉따가 자동으로 돼 있어.